안녕하세요, Motorian 박기동입니다. 네, 오늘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CLE 쿠페를 시승하러 나왔는데요. 지금 다 CLE 쿠페들이 딱 준비가 되어 있죠. 이제 오늘 여기서부터 출발해 가지고 좀 자유 코스로 간단하게 CLE 쿠페를 살펴볼 텐데요. 일단 CLE 쿠페여 가지고 요거 여러 가지로 좀 교통정리가 지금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쿠페는 벤츠에서 C클래스 쿠페, E클래스 쿠페, S클래스 쿠페 이렇게 나눠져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CLE 들어가게 되면 이제 CLS, CLA 이런 모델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CLS는 E클래스를 베이스로 한 4도어 쿠페가 CLS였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CLS는 지금 현재 단종이 됐고, 지금 이거는 CLE 쿠페가 됐고, 그래서 야, 이거 앞으로 CLE라는 이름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가 사실 상당히 궁금한데요. 벤츠가 좀 그러잖아요. 이게 한번 막 교통정리를 한번 싹 했다가 그 다음에 또 모델들이 나오면 이름들이 막 또 뒤섞여요. 그러다 보면 막 복잡해지면 어느 순간 또 다시 한번 교통정리를 하고 그런 과정을 또 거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선 간단하게 이제 사이즈나 이런 것부터 보면 이 차는 기존의 E-클래스 쿠페에 가깝습니다. 이름 자체가 CLE잖아요. CLC가 아니고 E니까 E-클래스 쿠페에 좀 더 가까운데, 휠베이스는 기존 C-클래스 쿠페보다 조금 짧고 길이는 조금 길고, 그래서 사이즈가 거의 기존 E-클래스 쿠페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뭐 그냥 이름만 바꿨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풀 체인지가 됐고, 또 powertrain도 약간의 변화들을 거쳤고, 실내라든가 MBUX 이런 부분들도 완전히 다 업그레이드가 된 신형 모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오늘 시승할 모델은 CLE 중에서 450 4매틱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앞에도 AMG 패키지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AMG 패키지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CLE 450 쿠페, 일단 시승을 먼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은 조금 이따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우선 첫눈에 보면 아무래도 이제 벤츠의 기존 C클래스 쿠페나 E클래스 쿠페랑 조금은 결이 비슷하게 가거든요. 아무래도 전체적인 실루엣 같은 것들이, 물론 이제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많은 부분들이 다 바뀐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이긴 합니다. 인테리어도 보면 꽤 많이 익숙해요. 최근에 이제 신형 E클래스가 국내 공개가 되면서 그래도 기존이랑은 좀 많이 달라진 느낌이 있었죠. 이제 슈퍼 스크린이 적용되고 또 이쪽이랑 연결되는 이런 느낌들이 기존이랑은 그래도 좀 차별화가 많이 된다는 느낌이었던 반면에, 이번에 CLE 쿠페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C클래스 디자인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주의하세요. 500m 전방 오른쪽에 합류도로가 있습니다.
공기 배출구가 5개 이렇게 포지셔닝 되어 있는 것도 그렇고, 스티어링 휠은 지금 아무래도 이제 AMG 라인이 적용된 만큼 요 AMG에서 쓰고 있는 잠자리 스티어링 휠이 그대로 적용되어 있어서 아주 익숙하죠.
2km 전방 시속 80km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12.3인치 계기판, 그리고 11.9인치 모니터, 이런 부분들도 기존의 C클래스 디자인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이름이 CLE 쿠페인 만큼 인테리어도 신형 E클래스를 닮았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신형 E클래스 실내 디자인에 비해서 쿠페는 오히려 이 디자인이 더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시트도 요거 헤드레스트 일체형으로 요거 새롭게 디자인된 그런 시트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선 출발하면서 느껴지는 부분이, 와, 하체가 승차감이 진짜 좋아요. 전체적으로는 살짝 단단한 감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독일 차들은 기본적으로 단단함을 가지고 있죠. 근데도 지금 승차감 자체가 굉장히 매끄럽고 또 좋은 승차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건 지금 AMG 모델은 아니거든요. 450 4매틱 이어 가지고 힘도 굉장히 여유가 있는데 승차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인테리어도 이 크롬과 가죽과 그리고 이쪽에 있는 스트라이프 이런 느낌들이 정말 정장을 잘 차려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도 지금 이게 E클래스가 아니고 쿠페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트를 입었는데 수트 핏이 진짜 잘 살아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있어서, 야, 이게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랑 잘 어울립니다. 그런데 우선은 이게 디테일한 필링이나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기 전에 앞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CLE 쿠페의 그 포지셔닝을 좀 정리하고 갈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을 먼저 합니다.
500m 전방 시속 80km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오늘 이게 CLE 450 4매틱 쿠페잖아요.
주의하세요. 500m 전방 오른쪽에 합류도로가 있습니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기존의 E-클래스 450, E450 4매틱 쿠페 그 차랑 비교해보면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powertrain도 6기통 3.0 터보인데 토크는 똑같고 출력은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17kW짜리 전기 모터가 추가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추가가 됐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powertrain 개선이 좀 됐습니다. 그리고 엔진 코드명 같은 경우도 기존에 비해서 뒤에 M이 하나 더 붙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개선된 엔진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업그레이드된 ISG가 적용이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까 좀 전에 출발하면서 중간에 잠깐 차가 가다 서다를 잠깐 했었는데 이 ISG가 진짜 꺼지고 다시 시동 걸리는 게 정말 매끄러워요. 진동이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그래서 개선된 ISG도 적용이 됐고요. 근데 최고 출력이 사실 토크는 똑같은데 출력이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간 건 아니거든요. 367마력에서 381마력이니까 한 14마력 정도가 올라갔죠. 그런데 제로백은 기존에 5초에서 지금 4.4초로 빨라졌거든요. 5초에서 4.4초면 굉장히 많이 빨라진 거거든요. 이게 엔진 출력 17마력 올라가 가지고 이 정도로 빨라지는 거는 사실 거의 불가능이죠. 근데 이제 전기 모터가 추가된 부분도 나름 어느 정도 역할을 했을 거라고 보여지고, 전체적으로 시스템 개선을 좀 많이 했다고 보여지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다시 좀 정리를 하자면, 사이즈는 기존 E클래스 450 4매틱이랑 거의 비슷하고 출력은 조금 올라갔는데 제로백은 많이 빨라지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뭐 MBUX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새롭게 다 업그레이드가 됐죠. 근데 가격이 기존보다 1,000만 원 이상 더 내려갔어요. 이게 뭐지? 이게 지금 이해가 좀 잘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이거 분명히 C클래스 쿠페는 아니거든요. E클래스 쿠페로 보는 게 맞죠. 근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1,000만 원 이상 낮아진 거가 지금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벤츠가 이럴 애가 아닌데 이게 무슨 꿍꿍이가 있는 거 아니야? 저희가 의심스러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그런 상황입니다. 나름 질문을 해보니까 벤츠 측에서는 이게 이제 C클래스 쿠페, E클래스 쿠페를 조금 통합하는 모델이다. 그리고 CLS가 지금 단종이 돼서 향후에 그 4도어 쿠페 시장이 어떻게 전개가 될지 아직 지금 조금 애매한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나름 이 차를 통합해 가지고 좀 더 볼륨을 키워 보겠다라는 의지를 좀 담아서 가격도 잘 뽑았다, 뭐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일단 뭐 곧이곧대로 믿어준다고 하더라도 손해볼 건 없다는 생각이 일단 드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E클래스 쿠페 생각해보면 가격이 1,000만 원 이상 더 낮아졌기 때문에 1억이 안 되거든요. 450 4매틱인데 성능은 더 강력해졌고, 그래서 조금 기대가 되긴 합니다. 그런 반면에 이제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은 여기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되긴 했지만 지금은 전동화의 물결이 너무 거세잖아요. 특히나 이 차 같은 경우도 뭐 PHEV 같은 거 적용해서 모델이 나오게 되면 성능도 더 강력해질 수도 있고 그런 여지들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어쨌거나 마일드 하이브리드만 지금 출시가 된 상황이라서 이 전동화의 물결 속에서 과연 지금 완전 풀 체인지 된 그런 E-클래스 쿠페, CLE 쿠페인데 괜찮을까, 이런 걱정이 사실 좀 살짝 되긴 하는데요.
주의하세요. 200m 전방 오른쪽에 합류도로가 있습니다.
근데 뭐 여전히 이 전통적인 내연기관 엔진 차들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있는 걸 생각해 보면 아직은 한 템포 더 쉬어가도 될 여지가 있다라고 뭐 서로 생각을 하는 거겠죠. 저 지금 그 뒷좌석에 우리 PD님 타고 계시는데 뒷좌석은 어때요?
승차감은 좋은데 그 시트가
네.
주의하세요. 500m 전방
엉덩이 쪽이 좀 파여 있어서
네, 승차감은 좋은데 시트가 엉덩이가 많이 파여 있다.
오른쪽에 횡단보도가
네, 또 시리즈보단 조금 낫다.
5 시리즈랑 비교하면 어때요? <laughs> 와, 5 시리즈는 뒷좌석 시트 최악의 대명사가 되어버린 상황이고, 예, 5 시리즈만큼은 아니지만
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바꾸고 사용하세요.
그래도 그 등받이가 그래도 조금
잘 400원.
많이 서 있어서, 예.
5 시리즈보다는 조금 더 눕혀 있어요.
예, 근데 어쨌건 좀 불편하긴 하다. 아무래도 뒷좌석은 기본적으로 이게 E-클래스 쿠페에 가깝기 때문에 휠베이스가 꽤 긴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2열도 이렇게 공간 면에서는 그렇게 답답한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답답하진 않아요.
네, 답답한 정도는 아닌데, 급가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포츠 모드에다 두고요. 하나, 둘, 셋, 오우, 100! 지금 말씀드렸듯이 지금 381마력의 토크가 50.0km고요. 제로백이 4.4초거든요. 4.4초면 정말 강력한 거죠. 실제로 스포츠 모드에서 가속을 해보면 이게 뻗어나가는 실력이 진짜 좋아요. 자, 터널에 들어오니까 벤츠답게 와, ambient light가 <laughs> 정말 화려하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라인이 이렇게 이쪽으로 V자로 되어 있고, 또 에어컨 공기 배출구에도 ambient light가 다 적용되어 있고, 도어에도 ambient light가 진짜 화려하게 적용되어 있죠. 와, 진짜 ambient light는 진짜 예쁘게 잘 적용을 해놨네요. 그리고 확실히 스포츠 모드가 되니까 서스펜션이 훨씬 더 단단해지면서 노면 정보가 확실히 더 많이 들어오고요. 안정성이 훨씬 더 좋아지죠. 지금 말씀드렸듯이 MBUX가 3세대가 적용되면서 지난번에 만나봤었던 E클래스랑 같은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500m 전방 시속
슈퍼 스크린이 적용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인터페이스는 E클래스랑 같은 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E클래스처럼 여기에도 이제 하반기부터는 T맵이 적용이 됩니다. 지금 현재는 T맵을 적용하기로 해서 지금 최적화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하반기에 T맵이 출시가 되면 지금 미리 차를 구입하신 분들은 이제 AS에 가셔가지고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T맵을 적용 받으시면 되고, 그 이후에 구입하시는 분은 뭐 그냥 T맵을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앱 같은 데도 보시면 인터넷을 tethering으로 연결하게 되면 다양한 그런 앱들을 쓰실 수가 있거든요. 지금 뭐 가능하다고 하는 거는 뭐 영상 OTT 같은 경우에는 웨이브 같은 것들도 보실 수가 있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여기 앱이 웨이브가 깔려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것도 나중에 깔아 가지고 쓰시면 뭐 웨이브 같은 거 영상 보실 수가 있고, 인터넷은 핸드폰이랑 tethering으로 연결하셔 가지고 그래서 그 인터넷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디오도 지금 스피커 17개짜리 부메스터가 적용되어 있거든요. 지난번 E클래스에서 와 정말 괜찮다라고 했던 그 부메스터가 적용되어 있고, 돌비 애트모스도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연결하셔 가지고 OTT 같은 것들을 통해서 만약에 정차 상황에서 영상을 보신다든가 그랬을 때는 좀 더 생생한 그런 사운드와 영상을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예상이 되는데, 지금 시승차에 제가 인터넷은 테더링으로 연결해 봤어요. 테더링 연결하는 건 쉬워요. 이쪽에 그 버튼 찾아 가지고 장치 찾은 다음에 테더링 연결할 때 비밀번호 있잖아요. 그 비밀번호 넣으면 바로 연결이 돼서 쉽긴 한데, 지금 여기 아직 뭐 웨이브라든가 이런 걸 지금 깔아 놓지를 않아 가지고 다음에 시승차를 확보를 해 가지고 그때 좀 자세하게 세팅을 해 가면서 한번 테스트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차가 쿠페인 만큼 정숙성 면에서는 세단 E클래스보다는 조금 시끄럽습니다. 노면 소음도 조금 더 들어오고 바람 소리도 조금 더 들어오는 것 같고 엔진 사운드도 조금 더 들어오고, 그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정숙성 면에서는 기존 우리가 벤츠 세단에 비하면 조금은 더 시끄러운 상황입니다. 지금 변속기가 9단 자동 9G 트로닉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 회전수 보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역동적이거든요. 지금 사운드 올라오는 느낌이 진짜 좋죠. 네. 그렇게 해서 지금 특히 스포츠 모드에서는 배기 사운드까지 같이 겹쳐 가지고요, 스포티한 느낌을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CLE 쿠페는 트림이 두 가지가 출시가 됐거든요. 그래서 CLE 200 후륜 구동 모델이랑 CLE 450 4매틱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가 됐는데, 우선 450 4매틱이 먼저 지금 고객 인도를 시작을 했고요. 200은 다음 달부터 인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패션 위주로 즐기시는 분들은 뭐 CLE 200만 하더라도 뭐 충분히 괜찮겠지만, 그래도 또 이게 쿠페니까 또 고성능 생각하시는 분들은 450 4매틱 쿠페를 선택하시게 되면 이게 기존보다 지금 가격이 <laughs> 1,000만 원 이상 <laughs> 내려갔다는 거가 상당히 고무적이긴 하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좀 우아하면서도 고성능 쿠페를 고려하셨던 분들은 이참에 한번 <laughs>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이제 BMW의 경쟁 모델은 4 시리즈가 되는데, 같은 급으로 따지면 이제 M440i xDrive가 있죠. 그 차도 사이즈도 어느 정도 꽤 비슷하고 성능도 꽤 비슷합니다. 근데 가격은 아무래도 이제 BMW가 꽤 많이 싸죠. 그래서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무래도 이제 국내에서 4 시리즈도 또 워낙 인기가 있으니까 그걸 감안해서 경쟁력을 확보하는 차원에서 가격을 조금 더 낮게 책정을 했다, 요렇게 보는 것도 나름 조금 설득력이 있긴 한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440i xDrive보다 그래도 여전히 한 1,000만 원 가까이 더 비싸긴 합니다. 근데 지금 뭐 완전 풀 체인지가 돼 가지고 사양들이 업그레이드가 된 걸 생각해 보면 또 이건 벤츠니까 또 나름 경쟁력이 어느 정도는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여전히 하게 되고요. 지금 국도 쪽을 주행을 해 보는데 승차감은 확실히 좋긴 하네요. 요철들을 진짜 잘 걸러줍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꿔볼까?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확실히 더 단단해지죠.
그래도 많이 부드럽다. 어떻게 보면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하체만 봤을 때 하체 느낌으로는 저는 스포츠 모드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충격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바로 이제 스테이블하게 들어가는 그 반응 속도가 스포츠 모드가 훨씬 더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요철을 딱 지나고 난 뒤에 컴포트 모드에서는 그래도 조금의 여유를 두고 천천히 자리를 잡는데, 스포츠 모드는 바로 딱 자리를 잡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근데도 뾰족하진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승차감으로만 봤을 때는 스포츠 모드의 이 서스펜션 세팅이 훨씬 더 낫다는 생각이 드네요.
400m 전방 시속 50km,
이런 일반 국도를 주행할 때도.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그 individual에서 또 서스펜션을 그렇게 세팅을 하면 되겠죠. 여기서 주행 모드 컴포트, 서스펜션을 스포츠 플러스로 한번 해볼까요? 오, 오케이.
90m 전방
이렇게 해서 한번 주행을 해보면
300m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300km 과속입니다.
확실히 깔끔하고 좋네. 저는 웬만하면 요거 추천이에요. 서스펜션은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로 바꾸시는 거 저는 추천입니다. 자, 확실히 쿠페는 진짜 <laughs> 예쁘죠. <laughs> 디자인 잠깐 살펴보면요, 앞모습에서 확실히 AMG GT 느낌이 조금 살아 있습니다. 디자인을 전체적으로 조금 AMG 느낌으로 많이 강조를 하고 있죠. 특히나 아무래도 AMG 라인 모델인 만큼 안쪽에도 AMG 느낌으로 이렇게 벤츠에 뾰족한 삼각별 잔뜩 채워놨고요. 아래쪽에 여기 A 아치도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느낌들은 좀 기존이랑 비슷하긴 하지만, 그 옆에서 보시면 앞에 뾰족하게 그 벤츠에서 샤크 노즈라고 부르는 그런 형태로 적용을 해 놓아 가지고요. 확실히 AMG 느낌이 잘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이 헤드라이트가 굉장히 좀 전체적으로 역동적인 그런 모습으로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조금 귀여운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최근에 계속 그 뭔가 좀 헤드라이트에서 조금 임팩트가 약했었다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좀 예쁘게 디자인을 잘 해놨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헤드라이트에는 디지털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지난번에 E클래스에서도 보셨듯이 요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앞쪽에 그래픽이 있어 가지고 노면을 주행을 하다가 만약 차선을 벗어나려고 한다 그러면 노면에다가 그래픽으로 화살표 이쪽으로 가라 이렇게 보여주는 거, 그런 기능들이 여기에 적용되어 있다고 합니다. 본네트 위에는 파워돔도 두 줄을 집어 넣어 가지고 역동적인 느낌 그런 부분들도 잘 살려주고 있고요. 자, 옆모습에서 제가 조금 관심 있게 본 부분은 뭐냐면, 기존에도 이제 C클래스 쿠페, E클래스 쿠페가 있었잖아요. 그랬을 때 앞모습이 다 비슷하게 생겨 가지고 C클래스 쿠페랑 E클래스 쿠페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그거 조금 관심이 있었는데, 기존에는 어땠었느냐 하면 C클래스 쿠페는 여기 C필러 쪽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갔었어요.
그런 반면에 E-클래스 쿠페는 일직선으로 뻗어 있고 위에서 내려오면서 여기에 쪽창을 하나 더 만들어 놨었거든요. 그랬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끝을 살짝 올렸죠. 그래서 이 부분만 보면 약간 C-클래스 쿠페 느낌이 살짝 나긴 합니다. 그렇긴 한데 사이즈는 확실히 E-클래스 쿠페가 맞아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디자인을 이렇게 잘 한 것 같아요. 기존의 E-클래스 쿠페보다는 이 디자인이 훨씬 더 예쁘긴 하거든요. 그래서 옆모습에서도 늘씬하면서도 차체가 꽤 크다는 걸 강조가 잘 되어 있는데도 스타일은 굉장히 예쁘게 잘 뽑아 가지고요. 이번에 이 CLE 쿠페는 최근에 나왔던 벤츠 쿠페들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땐 디자인은 제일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자, 휠은 20인치 휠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앞쪽에는 245 35R20이고요. 뒤에는 275 30R20이거든요. 근데 디자인이 지금 이렇게 마차 바퀴처럼 빗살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리고 전부 다 더블 스포크로 되어 있는 이런 디자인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한국 분들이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디자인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다는 생각을 하고요. 사실은 이쪽에 보면 림이 여기에 두껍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 까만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언뜻 봐서 여기 티가 잘 안 나요. 여기 티가 많이 나면 되게 좀 어색하거든요. 특히나 이제 요거 말고 가운데 이렇게 한 줄 원이 더 추가가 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도 있잖아요. 벤츠 휠 중에. 그거 굉장히 어색했는데 얘는 림을 두툼하게 만들어 놨는데도 여기가 눈에 잘 안 띄어 가지고 이 스포크가 굉장히 눈에 확실하게 들어오죠. 그래서 요거는 디자인이 굉장히 잘 돼 있다는 생각을 하고요. 요거 CLE Coupe 200에는 같은 빗살 무늬처럼 되어 있는데 지금 요거는 각 스포크가 전부 다 더블 스포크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CLE 200에는 더블이 아니고 그냥 한 줄짜리로 되어 있는 그런 빗살 무늬 휠이 적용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언뜻 멀리서 봤을 때는 전체적인 실루엣만 보였는데요. 라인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이동하면서 보면 와, 이쪽 면이랑 여기에 칼각을 잡아 놨거든요. 이 칼각이 와, 면 처리가 진짜 예쁘네요. 그러면서 지금 트렁크 쪽으로 떨어지면서 엉덩이가 이렇게 약간 빵빵해진 느낌, 요 빵빵해진 느낌이 기존의 E-클래스 쿠페 같은 느낌이 아니고 어떤 느낌이냐면 AMG GT 느낌이 좀 많이 나요. 오, 이쁘다 이거. 그래서 요 뒷모습만, 엉덩이 빵빵한 모습만 보면 약간 AMG GT 쿠페 그 느낌이 사실 좀 나거든요. 굉장히 예쁘게 잘 해놨네요. 여기 스포일러도 이렇게 트렁크에다 붙여놨고요. 리어 램프는 이렇게 실제로 램프 자체가 연결되어 있지는 않은데 전체적으로 연결을 하면서 슬림한 느낌으로 디자인을 굉장히 잘 뽑아놨습니다. 눌러서 트렁크가 열리고, 오, 트렁크도 생각보다 상당히 깊다. 이게 지금 아무래도 E클래스급 쿠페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반듯하면서도 오, 굉장히 여유가 있네요. 오, 엄청 넓다. 그리고 디퓨저 형상으로 지금 모양도 만들어 놓고 머플러도 좌우에 큼지막하게 팁을 달아 놨는데 요거 페이크입니다. 구멍 안 뚫려 있어요. <laughs> 그래서 실제로 배기구는 아래쪽으로 그렇게 내려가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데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스포티하게 잘 해놨습니다. 자, 엔진은 지금 직렬 6기통 3.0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6실린더라고 이렇게 써놨어. <laughs> 뭐야 이거. 와. 지난번에도 이야기했듯이 벤츠는 이런 거 안 써놔도 돼요. 6실린더 왜 써놨어 진짜. 하긴 요즘 워낙 4기통 2.0 가지고 다 해먹는 시대잖아요. 사실 여기도 뭐 4기통 2.0 가지고도 360마력 80마력 만들 수 있으니까 4기통 넣을 수도 있죠. 근데도 아무래도 이게 CLE 쿠페니까 6기통 정도는 넣어줘야 사실 급이 좀 맞는다고 보여지죠. 그래서 지금 직렬 6기통 3.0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 최고 출력이 381마력에 최대 토크는 50.0kgm, 제로백은 4.4초. 와, 엔진이 진짜 꽉 차 있으니까 직렬 6기통은 나름 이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로망 같은 <laughs> 엔진이거든요. <laughs> 아, 직렬 6기통 멋있네요 진짜. 야. 한때는 직렬 6기통을 BMW만 계속 고집해서 썼었는데, 왜냐하면 이제 벤츠도 직렬 6기통 쓰다가 V6로 많이 갔잖아요. 그러다가 지금 다시 직렬 6기통으로 돌아왔는데 돌아온 거 환영입니다. 네. 네, 오늘은 시승 행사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시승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저희가 늘 체크해도 해보던 부분들은 다 확인을 못했는데요. 다음에 다시 시승차를 확보를 해서 좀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기로 하고요. 일단 오늘 시승을 하면서 제일 크게 와닿는 부분, 아, 이건 정말 장점이다 라고 생각되는 부분, 첫 번째는 승차감이에요. 와, 승차감이, 벤츠에서 승차감 이야기하는 게 조금 그렇긴 합니다만, 어쨌거나 지금 승차감이 굉장히 매끄러우면서도 느낌이 상당히 고급스럽고 좋아요. 지금 현재 여기에 적용되어 있는 그 서스펜션 시스템을 벤츠에서는 그 Dynamic Body Control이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도 이제 계속 이름들을 바꿔가면서 여러 가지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body control 시스템이 이제 이름 붙어 있었던 게, 제가 기억나는 게 예전으로 거슬러 가면 그 Active Body Control이라고 있었어요. ABC라고 불렀죠. 그거 뭐 S600, 뭐 CL 클래스 이런 차들에 들어가는 정말 완전 최고급 <laughs> body control 시스템인데, 평상시에는 승차감을 부드럽게 유지를 해주지만 급커브라든가 또 급하게 핸들을 조작해야 된다든가 그럴 경우에는 차가 알아서 순식간에 또 그 안정성을 확보해주는 그런 시스템의 어떻게 보면 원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그 Active Body Control이 있었고, 이전 이전 세대 S클래스가 등장을 하면서 저거죠. 네, 저 S클래스가 등장을 하면서 Magic Body Control이라는 게 생겼었죠. 그래서 Magic Body Control은 그 앞에 카메라가 노면을 계속 스캔을 해가지고 그 노면 정보에 따라서 서스펜션을 순식간으로 조절을 해주면서 그 요철들을 진짜 대표로 싹 깎아낸 듯한 그런 느낌이 들 만큼 정말 매끄러운 그런 승차감을 보여줬던, 말 그대로 매직 같은 그런 Magic Body Control이 있었는데 지금은 Magic Body Control 잘 안 쓰죠. 그리고 이번에 여기에 적용된 거는 이제 Dynamic Body Control이라고 <laughs> 이름을 계속 바꿔가면서 쓰고 있는데, 어쨌거나 이런 부분들도 그 노면에서 들어오는 충격을 센서가 감지를 해서 거기에 반응을 해서 차가 그 승차감을, 최적의 승차감을 만들어주는 그런 시스템의 일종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 이 CLE 쿠페에서 제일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부분은 첫 번째는 승차감, 그 다음에는 이제 파워가 업그레이드 된 부분, 제로백 수치가 꽤 많이 빨라졌잖아요. 그 점이 상당히 반가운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그죠, 가격이 많이 착해졌다는 거 정말 반갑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반면에 이제 단점이라고 본다면 지금 OTA가 지원이 안 되나 봐요. 말씀드렸듯이 티맵 같은 거 OTA로 업그레이드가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서비스 센터 같은 데 가서 프로그램을 다운을 받아야만 적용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게 OTA가 지원이 안 될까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아쉽고요. 또 뭐 MBUX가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지금 경험을 다양하게 다 못 해봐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잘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오늘 날씨 어때?
서울특별시의 지역은 오늘 구름이 낄 예정입니다. 예상 온도는 최저 섭씨 영하 1도에서 최고 9도입니다.
뭐 이런 부분들도 잘 되어 있고요. 안녕 벤츠.
다시 한번 말해주시겠어요?
취소. 안녕 벤츠.
뭐라고요? 다시 말씀해주세요.
<laughs> 아무 말도 안 했어. <laughs> 지금 몇 시야? 뭐야, 말을 잘라버리네.
주의하세요.
어? 야, 안녕 벤츠.
잘 듣지 못했어요.
지금 몇 시야?
지금 시간은 오전 2시 26분이에요.
100? <laughs> 지금 차의 시계가 2시 26분으로 지금 가리키고 있거든요. 시간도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안 되나? 이거는 왜 이렇게 되어 있을까요? 분명 인터넷에 지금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시간을 왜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안 해주는지 모르겠어요. 요즘 차들은 예전에는 시간 틀리면 다 차에서 맞췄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냥 인터넷에 연결되면 자동으로 표준시로 다 설정들을 해주는데 지금 여기는 왜 이렇게 돼 있는지 지금 이해가 안 되네요. 그리고 뭐 안녕 벤츠 이런 부분들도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 약간 인식의 오류가 조금씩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메르세데스 벤츠의 full change된 CLE 쿠페, 그 중에서도 CLE 450 4매틱 쿠페를 시승을 했는데요. 디자인이 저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역대급으로 기존의 벤츠 쿠페들 중에서는 정말 잘 나온 게 아닌가. 아, 역대급은 아니구나. <laughs> 개인적으로는 지난 세대 S클래스 쿠페 디자인을 워낙 좋아해 가지고요. 예, 뭐 조금 더 귀엽게 스포티하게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도 상당히 잘 나왔고, 실내도 뭐 상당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powertrain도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성능이 많이 좋아졌고요. 서스펜션도 dynamic body control 적용되면서 승차감도 상당히 매력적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많이 착해져 가지고 여러모로 사실 좀 관심 많이 가는 모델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말씀드렸듯이 전동화에 대한 부분이 조금 더 적극적이지 않은 부분들은 조금 고민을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오늘 워낙 짧은 시간에 진행을 해가지고 많은 부분들을 좀 많이 살펴보지 못했는데, 오늘 미처 다 살펴보지 못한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들은 다음에 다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